だらな展開。実際世間は蝶々発信、刺激過激で溢れてる。十人十色に問答無用、恋に正解はないの。もっと詳しく聞かせてね。あとは料理次第だわ。ご褒美に今日は先生と手取り足取りのレッスンタイム。わからないのはどこかしら。全部教えてあげる。賑やかなホールスタッフと心軽やかなワーキングタイム。
음.
締め切り前の充電に極上の純情と潜むスリルをちょうだい。
저는 받아서 괴롭혀야지.
何もないならお姉さんと至れり尽くせりティータイム。弟志望の甘えん坊、席について待ってて、世話の焼けるお客様とつかの間楽しいワーキングタイム。締め切り前時は有意義に過ごしたい。
같이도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新たな萌えをちょうだい。誰がどうなってるの、誰がどうなっちゃうの、誰は誰とどうなりたいの、誰が。
떨고 있구나. 이 한기 때문일까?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
나는 컷신 보고 있는데 혼자 때리고 있네?
암왕제군을 위하여.
잡았다냐?
차가운 심연으로 떨어져라.
방해하지 마세요.
얼음 여왕의 은혜와 위엄에 반역자가 설 곳은 없다.
공수 편비!
왜 나비로 안 때려요? <laughs> 아니라 스킵 되는구나.
출발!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술 타령은 대가야. 잡았다냐?
모든 게 다 타버릴 때까지.
공수 겸비!
난공불락.
물러서!
얼음과 서리가 되어 좀 더
너 너무 멀리 도망가는, 와! <laughs>
구원을 바랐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너무 멀리 도망가는 거 아니야? 같이 하는 건 되는데, 그, 저 쩡이 형님을 빨리 쫓아내야 돼요. <laughs> 같이 하는 건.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으나.
아니, 퀘스트 수령을 못 하잖아요. <laughs> 쩡이 형님 때문에. 퀘스트 수령을 못 하잖아.
음, 근데 바로 옆에 놔두고 저는 순서대로 합니다.
금방 따라갈게요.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저거 못 잡아요. 어, 잡을 수 있네?
기폭제 정화!
이게 하늘의 이치다.
에? 슝!
잡을 수 있네? 요이, 왜 요이미야로 되어 있지? 난 분명히 아까 디오나로 바꾸지 않았나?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난경을.
어, 스텝 도망 안 한다. 원 안에 백 퍼센트 맞출 필요는 없어요. 적당히만 들어가면 돼요.
금방 따라갈게요.
<clears throat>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유리처럼 흩날려라. 암왕제군과 서리가 되어 방해하지 마세요.
얼음과
이렇게 다 했어요, 정희연님. 네, <laughs> 빠이빠이 할 시간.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정희연님이 있으면 얘랑 대화를, 대화가 안 돼, 대화가. 레진 삼십사밖에 없어요. 레진 삼십사야. 이걸 못 만들어. 아니, 얼마나, 얼마나 나랑 같이 놀고 싶은 거야? <laughs> 얼마나 나랑 같이 놀고 싶은 거야?
금방 따라갈게요.
연희님은 알고 보면은 사냥꾼이 되고 싶은 게 아닐까? <laughs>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연희님은 알고 보면 사냥꾼이 되고 싶은 게 아닐까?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반성하라고 주죠?
접촉 금지.
실수로 나왔네요.
아니 <laughs> 안 했네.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어, 다이모드 안 뜨던데? 저기요님. 다이모드가 뜨지 않던걸? <laughs> 알았어요. 아니, 비경 난거 있긴 한데. 왜 로딩이고 그래요?
금방 따라갈게요. 얼음과 서리가 되어. 운동은
닌텐도를 사주고 이야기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닌텐도를 닌텐도를 사드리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디님은 거의 휴대폰으로 되는 게임 아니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다 했어요. 없어, 없어. 없어, 끝이야. <laughs> 돌아가. 없어. 네, 나는 이제 녹내가 없다고. 아니, 아니가 아니라 녹내가 없어요, 녹내가.
핫!
재가동 중.
도당, 도당실 왜라니요? <laughs> 아니, 돌아가요. 돌아가.
별과 심야 오늘의 의뢰를 와 별과 시
이번, 이번 주말에 놀러와요. 주말에. 주말에, 주말에 섬 하나 탐색해야 되니까. 아, 주말에 섬 탐색할 게 아니라 스토리 밀어야 되는구나. 어차피 이번 주말에. 이번 주말에 신규 스토리 나오지? 때가 아니네. 언제 하지? 지금 제가 진도를 안 뺀 게, 안 뺀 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거든요? 진도 안 뺀 섬이 다섯 개. 개방 안 한 데도 있고요. <laughs> 진도 안 빼고, 개방도 안 했고, 그리고 여기 안에 연화궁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안에 연화궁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연화궁도 지금 골 때리죠? 탐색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탐사했는데 여기서 추가로 맵이 더, 더 열린다는 것 같거든요? 탐사 오십 퍼센트 했는데 더 열린다니까 뭐 할 건 많아요.
일, 일을 아직 다 못 끝냈는데 정말 이렇게 휴식해도 되는 걸까요?
할 건 되게 많고. 그리고 이번, 어, 이번 주말에 뽑기 해야 되겠구나. 일단 야에 뽑아야겠죠? 야에 뽑기도 해야 되니까 뽑기도 해야 되고.
성게가 더 주전자 속
맞다. 장로님, 원신도, 원신도 여기 동물의 숲처럼 무시, 무도 심을 수 있고 당근도 심을 수 있어요. <laughs> 원신도 할 수 있어. 무도 심고 당근도 심을 수 있고. <laughs> 별의, 별의 별걸 다 심을 수 있다 이 말이야. 동숲에서 안 해도 돼. 여기서 해도 된다고. <laughs> 여기, 여기 물고기도 기를 수 있다고요. 어? 굳이 동숲을 하지 않아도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laughs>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어? 꽃꽂이도 할 수 있어. 꽃꽂이도, 어? 내가, 내가 꽃, 꽃꽂이 하고 싶으면, 어? 꽃꽂이도 할 수 있어. <laughs> 꽃꽂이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 여기. <laughs> 이렇게 꽃꽂이도 할 수 있고, 어? 하프도 킬 수 있고, 하프도 킬 수 있고, 심심하면, <laughs> 심심하면, 어, 폭죽놀이 어디 갔지? 아, 여기서 못 쓰는구나. 공숲에 가지 않아도 우리는 다 즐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忘れたんだ扉を叩く音がしてる置いてきたのはどんな名誉や力より大事に
숲에 가지 않아도 이, 아, 야. 가자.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빵. <laughs> 이러고 놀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이뻐. <laughs> 이러고 놀 수도 있다고. 나쁘지 않죠? <laughs> 응. 아 맞다, 귀칼 봐야, 어, 씨, 귀칼도 안 봤네. 어제, 어제 끝났지 참. 귀칼 봐야 되는데 이거 지금 쓸 수 있나? 아쉽지만 연주를 할 줄 모른다는 것. <laughs> 연주할 줄 모른다는 것. 할 건 많아요. 어. 이, 이 뛰어가지고 이거 탕 터트리고 놀아도 되고, 뛰어가지고 몇 개까지 터뜨려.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 풍선 터트리기는 여러 명이서 풍선을 만들어줘야 훨씬 재밌겠지만 <laughs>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어, 뭐더라? 저거 쳐지나? 바로 되는데? 카라파스춤 저거 그거만 됐었으면 엄청 좋았을 건데. 아무튼 어 원신 자랑이었고요. <laughs> 원신 자랑이었.
자, 음?
아 맞다, 연인이 막 늦게 오셔서 못 들었겠지만 내일은 야근이 확정입니다. 내일 야근이 확정이, 확정인데 빨리 끝날 수도 있고요, 늦게 끝날 수도 있어요. 일단 야근 확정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원신은 오늘 여기까지. <laughs> 원신도 생각보다 이게 하루에 하루에 할 숙제만 하면 너무 금방 끝나요. 원래 그 원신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필드 탐색을 하고 막 돌아, 싸돌아다녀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제가 숙제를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숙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かすびたなびく酔い
해야 될 게임이 많아요.
抜けた先には夢の世界、白いベールを身にまとってランプ片手に向かおうか。
어, 엑소스를 해볼까요?
怪しく笑うランタンの顔、深みを誘う甘い香り。